네, 안녕하세요. 지금 날마다 영상 하나씩 하나씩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번 주제는 이제 계속 계속 지금 매일 한 명씩 한 명씩 컨설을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얼마 안 돼 가지고 길드원 한 명 또 컨설을 또 할 거예요. 이번 달 내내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컨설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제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길드원분들도 그렇고 이 검은 사막엠을 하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투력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그리고 빠르게 올라가려고 했으나 나중 가면 후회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영상을 하나 좀 올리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가장 이제 후회할 수 있는 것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 투력은 지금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높지 않아요. 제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막 일이 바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때문에 저녁 시간밖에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 집중적으로 게임하는 시간은 저녁에 한 9시부터 한 저녁 새벽 1시나 아니면 12시까지 밖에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밖에 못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그냥 거기다가 사냥터에다가 틀어놓고 다른 핸드폰으로 해서 풀로 사냥만 돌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런 상황에서 저 같은 경우 거의 그냥 쭉 세워놓기만 하고 한 번에 또 풀어서 아이템 인챈트하고 좀 쉬는 날, 장사 쉬는 날에 조금 인챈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게 여러분들이 아마 그렇게 하시는 분이 꽤 많지 않을까. 회사 다니는 분들, 이렇게 학교 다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은 시간을 투자를 못하고 하시는데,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를 못하는 데 있어서 투력이 빠르게 상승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지금 실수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입니다. 여기 혼돈을 만드시고 나서 이 보석을 집어넣으려고 이 보석을 만듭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26짜리도 있고 33짜리도 있고 29짜리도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빼려고 한다면 보석을 빼려고 한다면 그냥 삭제입니다. 삭제. 한마디로 이거 하나 만드는데 들어가는 모든 재료가 다 날아가요. 모든 재료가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길드에 어떤 저희 별누님이라고 있는데, 그 누님 같은 경우에는 30 이상이 되는 것만 본 장비에다가 박았어요. 그 나머지는 전부 창고로 해서 부캐들한테 이제 넣어주려고 다 창고로 해서 이동을 해놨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갈아치워야 돼요. 빼서 다시 집어넣고 빼서 다시 집어넣고, 근데 빼지는 못하니까 삭제하고 집어넣고 이러는 거죠. 30 이제 지금 제가 지금 30 이상 되는 것만 지금 이제 또 다시 이제 집어넣고 있어요. 이제 와서 지금 많은 거를 여기 이 장비 같은 경우에 갑옷 같은 경우에 박혀져 있는 거 전부 다 갈아치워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빼고 지금 다 갈아치워야 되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입니다. 다 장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 혼돈 장비에 이런 차원의 수정을 다 박지 않았다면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차원의 수정 부분에서요. 정말 아까워요. 이거 차원의 수정 만드는데 들어가는 자원이 적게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차원의 수정을 만들려면 차원의 조각이 있어야 되지, 수정이 있어야 되지, 크론석이 있어야 돼. 크론석은 펄로 사야 되지 않습니까? 펄로 사야 되기 때문에 펄도 들어가고 또 검은 기운도 들어가야 되고, 한마디로 이거 사야 되니까 하둠에서 사냥한 거, 그리고 저 차원의 조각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차원의 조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혼돈 장비도 차원의 조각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럼 차원의 조각을 또 혼돈 장비 만든 다음에 또 강화하는데도 안에 들어가는 것도 또 차원의 조각이 들어가요. 정말 차원의 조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재료가 겹치는 게 수정이 겹쳐요. 그러다 보니까 수정을 지금 현재 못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수정을 만들 수가 없는 지금 상황에 지금 이런 지금 닥쳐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뭐 펄어비스에서 조금 재료를 조금 나눠서 좀 겹치지 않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혼돈 같은 경우 요거 여기 하는 것도 이거 하는 것도 차원의 조각에 들어가야 되고, 이 수정 만드는데도 차원의 조각 들어가야 되고, 이 장비 만드는데도 차원의 조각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들어가서 현질을 하지 않고 무과금이라든지 아니면 소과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많이 힘들어요. 저도 지금 돈이 2천억이 넘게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 사카투 상점 정말 말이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사카투 상점 최근에 2300개를 제가 깠어요. 최근에 이제 1일 넘어가지고 1일 돼가지고 이제 2300개를 했죠. 어차피 1일 되면 이거를 이제 행운 배열이 다시 나오니까 <coughs> 행운 배열 2300개를 깠는데 심연이 한 개 나왔어요. 지금 현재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저희 길드원도 거의 2000개 넘게 했는데 한 개도 못 먹었다 하시는 분도 있고, 1800개 했는데 한 개 드셨다는 분도 있고, 지금 다들 지금 너무 안 나온다는 얘기를 다 해요. 그전에는 한 500개, 600개 정도에 한 개에서 두 개 이상 먹었었는데 지금 현재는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심연도 지금 현재 안 나오고 있고, 이벤트로 해갖고 지금 현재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현재 이벤트로 해서 이거 하고 있죠. 아드님 눈상자 이거 하면 그나마 심연 장비 나와요. 그 외에는 지금 심연 장비를 먹을 수 있는 루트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아니면 돈 모아서 거래소에서 사야 돼요. 자, 이번에 제가 심연 장비를, 아니 혼돈 장비를 부캐에다가 지금 한 세트를 만들어 줬거든요. 이제 무기 빼고 나머지 한 세트를 만들어 줬어요. 근데 한 세트를 만들었는데 들어가는 게 2400개잖아요. 뭐 거기다가 또 이거 강화해야 되잖아요. 그쵸? 각성해야 되잖아요. 또 각성하는데 갑옷은 40개 들어가고 나머지는 20개씩 들어가요. 뭐 그것만 해도 벌써 몇 개입니까? 100개가 더 들어가잖아요. 그쵸? 100개인가? 40개, 60개, 7, 8, 90, 100개 맞네요. 100개가 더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총 들어가는 게 2400개에다가 2500개가 들어가요. 4개를 만든다 하면 2500개가 들어가요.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안 돼. 2500개면 심연 장비 하나에 25개를 줘요.
치명잡이 하나에 25개. 그러면 25개면 100개를 뽀개야 돼요. 100개. 그것도 100개인데 그냥 25개가 아니라 이 주무기를 25개를 아니 100개를 뽀개야 돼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하둠에서 사냥하시면 암흑주화가 모여요. 저 이번에 암흑주화 200만 개 털었습니다. 200만 개. 200만 개 털어서 그걸로 전부 다 차원의 조각으로 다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했거든요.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거 차원의 수정 만드실 때 지금 혼돈도 만들어야 되고 혼돈 각성도 시켜야 되고 또 혼돈 여기 옵션도 더 넣어야 되고 하는데 또 차원의 수정도 만들어야 되는데 또 차원의 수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수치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해서 그 수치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할 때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아 그래도 나 빨리 투력 올라갈 거야 한다면 나중에 지금 당장은 투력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만들어서 그거를 삭제를 하고 했을 때 정말 그 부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시고 그런 다음에 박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차원의 수정 하실 때 좀 생각을 하셔서 박으라. 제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류를 범했고 제가 지금 와서 후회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 네, 두 번째 부분은 뭐냐? 가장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 제가 전 영상에서 했던 이 반려동물입니다. 반려동물은 여러분들이 이제 최근에 6세대, 5세대 뭐 이렇게 해서 이벤트로 받으시고, 그 다음에 5세대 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드 경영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상점 이 거기에서 또 뽑기 해가지고 많이 나오면 5세대 먹을 수도 있고 해서 5세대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거 올릴 때 수치를 이제 올리시는데 이 옵션이 이 문제가 됩니다. 이 옵션이 문제가 돼요. 이 옵션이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7세대를 올린 다음에 만약에 기술변경 하려면 7세대가 있어야 돼요. 7세대를 만약에 6세대를 기술변경 하려면 기술 변경하려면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게 나 잠시만요. 이게 되는 건가? 이걸 확인 안 해봤거든요. 잠시만요. 기술 변경이 7세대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6세대나 7세대. 잠시만요. 방금 전에 뭘 본 것 같아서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기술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5세대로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인가? 오, 5세대로 가능하네요. 자, 6세대는 5세대로 가능합니다. 자, 그런다면 한번 7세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12시간, 90시간, 와메 엄청 들어가겠네. 매개 뭐 이런 거 먹여줘야죠. 자, 7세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경. 아, 5세대로 되네요. 되네요, 되네요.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걱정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좀 맞춰진 걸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이거 변경한다 그러면 이거를 검은 기운, 그 다음에 필드, 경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선택을 해서 한번 지식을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이게 좀 요즘에 이제 하둠이 이제 늘어나거나 뭐 이렇게 될 경우에 채광으로 돼. 응? 응? 네. 되네요. 지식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돼 있으면 이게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죠? 터무니없이 돼 있으면 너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좀 웬만하면 어느 정도 이 필요한 거, 검은 기운, 가방, 필드 이거는 기본적으로 넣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를 필요하신 거, 지식이면 지식 아니면 뭐 다른 거 필요하신 걸로 해서 넣으시는 게 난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생각하셔서 넣으시고 꼭 들어가야 되는 거는 첫 번째는 이제 공방, 방은 공이나 방, 그 다음에 검은 기운, 그 다음에 가방, 필드 이렇게 세 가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두머리를 제가 넣었는데요. 이 우두머리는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거는 정말 꼭 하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모험가로 제가 해놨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필드 말고 이제 싸움을 하는 그 전투를 갈 경우에 모험가를 이제 필요시 하기 때문에 모험가를 넣었어요. 근데 우두머리 같은 경우, 우두머리까지는 제가 공방, 그다음 우두머리 이거는 꼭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리는데, 이 모험가 피해는 <clears throat> 제가 뭐 꼭 넣어야 된다 이런 말은 좀 드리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이거를 이제 다른 걸로 넣으시는 분도 있고, 다른 걸로 넣으셔도 되고, 본인이 필요한 여기 이제 주스킬에 필요한 걸로 저는 그 치명타 피해량이라든지 뭐 그런 거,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면 그걸로 넣어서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이제 3번에 있는 여기 쪽은 좀 알아서 맞추시고, 우두머리하고 그 공방은 꼭 채우시는 게 좋다. 그리고 스킬은 어느 정도 맞춰진 상태에서 올라가야지 나중에 변경하는 데 있어서 한 마리 한 마리 5세대를 날릴 수가 안 날려도 되니까 어느 정도 맞추신 다음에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게임이 지금 이게 3년째, 한 3년째 됐죠. 지금 1000일이 됐으니까 3년째가 됐죠. 3년째가 됐는데, 가장 초보분들, 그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그 자기의 그 퀘스트 메인캐를 거의 밀지 않은 상태에서 플레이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그러신 분도 있는데, 돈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부캐를 키워서 이제 나가는 경우에 그 캐릭으로 변경을 하고 이제 키우실 때, 최근에 이제 봤는데요. 이 펄가방의 캐릭터 쪽에 가니까 이쪽에 무게가 쭉 나열되어 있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돈으로 이제 그 퀘스트를 완료를 할 경우에요. 그런 부분은 좀 한 번씩 살펴보시고 무게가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낮지라는 생각을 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지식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하둠 지식 있죠. 하둠 지식은 웬만하면 전부 한 개 한 개 풀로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 하시면서 레벨업 하실 때 웬만하면 하둠 들어가셔서 레벨업을 하세요. 레벨업을 뭐 이제 성수가 없어서 못 하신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거 있잖아요. 퀘스트, 두 퀘스트를 꼭 한번 하시고 두 개 받으신 다음에 그걸로 하둠 들어가셔서 하시고, 투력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저보다 장비가 저희 길드원 중에 한 분이 저보다 장비 세팅이 더 훨씬 좋아요. 여기 지금 박아져 있는 이 옵션도 거의 다가 35 이상 다 넘으셨고, 그리고 장비도 777, 666으로 돼 있고, 이 강화도 저보다 더 높아요. 그러신 분인데, 그분이 저보다 투력이 꽤 낮습니다. 한 1000 정도 저하고 차이가 나요. 네, 그분하고 저하고 1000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저보다 장비가 높은 상태에서 1000 차이 나는 거는 어느 부분에서 1000이 차이 나냐? 딱 하나입니다. 예, 가문 기반입니다. 가문 기반. 캐릭 기반은 저보다 더 높아요. 가문 기반이 저보다 더 낮아요. 가문 기반이. 왜냐면 흑정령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지식에서 우두머리하고 하둠 지식 그리고 별자리 이 부분에서 저보다 더 낮아서 더 낮아요. 이 여러 부분에서 저보다 더 높을 수도, 여기서는 저보다 높을 수 있지만 이 가문 기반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투력 차이가 저하고 나는 거예요. 안 그래서 가문 기반도 따라온다 그러면 저보다 더 투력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가문 기반은 전체 내 캐릭터들이 다 가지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게임 하실 때 꼭 잊지 마시고 토벌권, 여러분들 토벌권 혹시라도 거래소에다 파신다 그러면 웬만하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토벌권을 팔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토벌권과 석판은 절대 팔지 마시고 사문사집 팔지는 마세요. 그리고 그 토벌권으로 열심히 작업을 하십시오. 한 방에 토벌권을 한 달 동안 모아서 뭐 한 몇만 장 모은 다음에 뭐 15일짜리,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5,500원, 5,000원 저는 투자합니다. 투자해서 거기 전투 플러스를 저 같은 경우는 사요. 전투 플러스를 사서 점프를 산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그때 저는 토벌을 다 합니다. 그때 토벌을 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점프를 사서 그때 토벌을 다 하기 때문에 토벌이라든지 아니면 별자리라든지 이걸 다 합니다. 그렇게 모아서 점프를 있을 때 한 방에 실시를 해요. 그리고 이제 별투부가 얘기한 거지만 여기 엘리언 토벌 쪽에 몇 장을 까서 놔두시면 지금 저도 엘리언 토벌에 이렇게 좀 까놨죠. 이게 지금 이제 퀘스트 토벌 뜨면 엘리언 토벌로 퀘스트를 하고, 주로 하둔 토벌로 저는 다 합니다. 주로 하둔 토벌로 다 해요. 지금 이제 그것도 뽑고 이번에도 사서 토벌을 까서 이제 다 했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토벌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자기가 좀 투력이 된다 그러면 엘리언 토벌 전부 다 99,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기가 갈 수 있는 투력 안에서 보스를 깐 다음에 그 다음에 토벌권을 까시는 거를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나중에 그거 하나 때문에 투력이 뭐 1, 2, 3 이렇게 또 차이 나기도 하고 하니까 열심히 올리신 다음에 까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지식작도 열심히 하시고 이거 수정도 실수하지 마시고 하셔가지고 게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